반갑습니다. 김도사입니다. 많은 분들이 영적인 성장, 영혼의 이제 진보를 이루고 싶어서 저의 유튜브 영상을 보고 계시고요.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 한책협에 가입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제가 살아보니까 돈도 정말 중요합니다. 돈이 있어야지 우리가 이제 이 물질계라는 이 지상계에서 원하는 일들을 마음껏 할 수 있고 다양한 체험들을 할 수 있고 불편하지 않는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물질계라는 이 지상계에서 살고 있는데 물질이 부족하면 굉장히 곤란해집니다. 불편하고 힘들고 고통받는 그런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돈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물론 이제 돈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와서 윤회, 환생을 해서 원래 하기로 했던 그 일들을 해나가는 일입니다. 우리가 사후세계에서 이번 생을, 삶을 다 세팅을 하고 내려왔습니다. 우리는 이제 반복적으로 이 삶을 살아가는 윤회하는 영적인 존재들입니다. 영혼들이라고 보시면 좋겠어요. 사후세계에서 나는 이제 어떤 엄마 아빠를 만나서 어떤 이제 그 형제를 두고, 그리고 어떤 가정에서, 어느 국가에서, 어느 도시에서, 어느 마을에서 어떤 학교를 다니면서 어떤 친구를 사귀고 누구와 이제 그 결혼을 할 것이며 또 몇 명의 자녀를 둘 것이며 어떤 직장을 다닐 것이며 어떤 힘든 일을 경험할 것인지 기타 등등 다 세팅을 했습니다. 언제 죽을 것인지, 사고로 죽을 것인지, 자연사할 것인지, 살해당할 것인지 많은 일들이 있거든요. 그 대부분 일들은 다 우리가 사후세계에서 다 이제 세팅을 하고 내려왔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가 힘든 일이 닥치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달아나지 않는다면 그 힘든 일에 대한 그 열쇠, 해결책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기 스스로 찾게 돼요. 자꾸 이제 허둥대고 무서워하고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니까 또 다른 사람들에게 자꾸 이제 의존하려고 하니까 진짜 자기 알고 있는 그 열쇠를 찾지를 못한다라는 겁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영혼의 성장, 영적 진보를 위해 알아야 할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두 가지를 알지 못하고서 아무리 여러분들이 성경책을 많이 읽고 금강경 공부를 하고 이런저런 종교 지도자들을 찾아가서 그들이 하는 설교, 설법을 듣는다고 하더라도 영혼의 성장, 의식 성장, 그리고 영적 진보를 이루기는 참 힘이 듭니다. 꼭 두 가지를 알아야 되는데요. 두 가지를 알기 전에 먼저 의식 세계, 영적인 세계, 사후 세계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다. 영적인 세계에서 이 물질계로 넘어왔기 때문에 우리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제대로 알아야지만 나라는 영혼이 가지고 있는 영능력, 신적인 능력을 제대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신적인 능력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는 이유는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는 신이다라는 거예요. 신적인 능력을 부여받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제 죽음 이후 사후세계 비밀이라는 이 책을 집필을 했습니다. 여기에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내용들도 다 담겨 있어요. 예, 죽음 이후 우리가 이제 육신이라는 이 옷을 벗게 되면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그 죽은 이후에 3일 동안 우리가 기절 상태에 빠져 있거든요. 영혼들은. 그러면 기절 상태에 빠져 있다가 깨어나서 49일에서 90일 정도 동안 무슨 일을 하는가, 어떤 체험을 하는가, 저승사자들이라고 불리는 인도령들과 이런 저런 또 경험을 하고, 또 영계에 가면 이런 이런 일들을 하고, 또 윤회, 환생하기 전까지 어떤 단계를 밟는지, 막 이런 일들을 다 제가 총망라해서 집필을 해두었습니다. 그리고 사후세계에서 우리는 부모를 선택을 하고 이런 내용들이 있죠. 그리고 우리 지구인들 외에 다른 또 외계 문명들도 있고 그런 내용들을 제가 많이 떴으니까 꼭 여러분들이 구매해서 읽어보십시오. 지금 온라인 서점 예스24에서 예약 판매 중입니다. 바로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자, 영적인 진보, 영혼의 성장을 위해 알아야 할 두 가지가 뭐냐면, 첫 번째가 개인적인 삶의 목적입니다. 예, 우리는 이제 개인적으로 다양한 체험을 하면서 경험을 하면서 어떤 성취를 해나가는 동안 또 많은 깨달음, 교훈을 얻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개인으로서 카르마도 소멸을 하고, 그 카르마 소멸뿐만 아니라 이제 선한 일, 그러니까 좋은 복을 쌓는 또 일을 합니다. 좋은 카르마를 만들어내는 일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내 개인적으로 어떤 일을 하고 싶을까 생각을 해봐야 돼요. 무조건 돈만 많이 벌고 부자가 되고 성공하고 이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옛날에 몰랐거든요. 저는 20대 후반까지도 몰랐습니다. 30대 초반부터 제가 조금 조금씩 제가 깨닫기 시작을 했는데, 저는 어려서부터 이제 말더듬이 심했습니다. 언어 장애를 가지고 있었고, IQ가 89였고, 기초생활수급자 가정에서 제가 자랐고요. 모든 게 다 이제 힘들었어요. 예, 또 저는 또 열등하다시피 하는 그런 공부도 아주 못하는 그런 이제 학생이었고, 하지만 저는 이제 의식세계, 영성과 사후세계에 대한 공부를 하면서 제가 어떤 존재인지 대해서 스스로 제가 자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전생 때, 지난 생 때 저는 굉장히 겁이 많았고 소심했고 부끄러움이 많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번 생에서는 제가 그 부분을 제가 이제 채우기 위해서, 강화시키기 위해서 언어 장애라는 것을 제가 체험을 하게 되었고, 부끄러움도 많은 사람으로 제가 자라게 되었어요. 또 가난이라는 걸 제가 또 이제 스스로 이 부를 창출하기 위해서, 부와 풍요를 한번 만들어 보기 위해서 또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다는 걸 저는 이제 자각을 했습니다. 제 개인적인 삶의 목적은 제가 전생에 이루지 못했던 것을 이번 생에서 제가 이제 이루고, 개인적인 이제 성장을 이루어내면서 또 제가 알고 있는 글쓰기, 책쓰기, 책 출판, 그리고 빠르게 부자가 된 방법, 이러한 것들을 과거에 저 같은 그런 힘든 사람들에게, 책 쓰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지식과 정보, 경험을, 노하우를 알려주는 그런 선한 일을 하기 위해 저는 이제 태어났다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저희 개인적인 삶의 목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도 각자가 가지고 있는 삶의 목적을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개인적인 삶의 목적, 이것을 찾게 되면 여러분들이 아무리 힘든 환경에 있더라도 그렇게 힘들게 안 느껴집니다. 내가 이루고자 하는 그런 개인적인 성취를 위해서 이러한 환경을 내가 택했구나. 언제? 사후세계에서 그것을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영혼의 성장과 영적 진보를 위해 알아야 할 이제 두 번째가 뭐냐면 인류를 위한 삶의 목적입니다. 나 개인적인 삶의 목적이 있고, 그리고 이제 인류, 이 지구에서 함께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한 도움되는 삶의 목적이 또 무엇인가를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개인의 어떤 꿈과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 지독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중요하지만 두 가지를 이뤄야 됩니다. 나 개인적으로도 성장을 하고, 그리고 인류에게 도움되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쉽습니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알고 있는 지식과 경험과 정보, 노하우를 저는 책에다 담았고요. 또 강연과 유튜브로서 사람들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저를 찾아오는 사람들은 한글만 알면 4개월, 5개월 정도 만에 자신의 이름으로 된 책 쓰는 방법을 이제 저에게 전수를 받아서 책을 펴냅니다. 지금까지 1200명의 사람들을 제가 코칭을 해서 작가를 만들었습니다. 김새해TV, 김새해 같은 경우에는 정말 힘든 상황에서 신장이 다 망가져서 몸이 안 좋아서 죽음을 앞두고 있는 그 상황에서 저를 찾아왔고, 제가 이 친구에게 제가 알고 있는 우주의 원리, 우주의 법칙, 마인드 변화도 시켜주었고, 부정적인 좀 성향이 있는 사람인데 긍정적인 사람으로 제가 바꿔주었고, 희망을 제가 보여주었습니다. 그동안 힘들게 살았으면 이제부터라도 사고를 바꾸고 부자의 마인드를 가지고 인풋은 그만하고 아웃풋, 이 책 쓰기를 통해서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 근데 인생이 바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었고, 근데 지금 삶이 바뀌었죠. 지금까지 4-5권의 책을 펴냈죠. 안타깝게도 이제 2년 전에 이제 하도 돈을 너무 많이 따라가다 보니 이제 뒷광고 사태가 일어나면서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21만 명 정도에서 지금 17만 명으로 뚝 떨어졌고, 카페도 계속 이제 회원수들이 탈퇴하고 그런 이제 일들이 지금도 계속 일어나고 있더라고요. 네. 안타까운 면이 있습니다. 켈리 최, 정샘물 이런 유명하신 분들과 또 친분도 있고 같이 유튜브도 촬영한다고 했는데, 요즘은 뭐 김새해TV에 뭐 나오는 사람들도 뭐 거의 몇 명 되지도 않고 유명한 사람들은 거의 없는 것 같고 그렇더라고요. 좀 안타깝습니다. 제가 가르친 사람으로서 좀 새해에 정말 이제 2024년 이 청룡의 해, 갑진년에 정말 새해답게 선하게 살면 또 좋은 일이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예전의 스승으로서. 네. 자, 인류를 위한 삶의 목적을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들이 개인적인 삶의 목적을 생각을 하면 인생이 다 꼬입니다. 이제는 개인적인 삶의 목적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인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자라는 것. 저처럼 그동안 했던 경험들을 글을 써서, 책을 써서 사람들에게 들려주는 것도 좋은 이제 그런 일이 된다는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저를 만나기 위해 많은 분들이 뭐 카톡 보내오고 문자 보내고 전화를 주시는데 그렇게 저를 못 만납니다. 저는 아무나 안 만납니다. 제가 클래스 1019와 클래스 U 이런 온라인 플랫폼에서 저에게 여러 번 이제 강의 개설 제안이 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다 거절했습니다. 저는 그런 곳에서 저는 강의를 팔고 싶지 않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한책협에 쓰면 저는 강의를 팔고 싶어요. 저는 최초로 글쓰기와 책 출판에 대한 가이드 시스템 이 특허를 2개를 제가 취득을 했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16권이나 되는 교과서에 저희 글이 실려 있습니다. 저는 아무나 가르치지 않고 마인드가 되어 있는 사람, 인성이 괜찮은 사람, 순수한 그런 이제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자 하시는 분들만 제가 선별해서 가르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를 만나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한책협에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